우리 오늘은 이사야 29장입니다. 이사야 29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봅니다. 이사야 29장 1절입니다. 슬프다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다윗이 진친 성읍이여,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려니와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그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내게 아리엘과 같이 되리라. 내가 너를 사면으로 둘러 진을 치며 너를 애워 대를 쌓아 너를 치리니 내가 낮아져서 땅에서 말하며 내 말소리가 나직히 티끌에서 날 것이라. 내 목소리가 신접한 자의 목소리같이 땅에서 나며 내 말소리가 티끌에서 지껄이리라. 그럴지라도 네 대적의 무리는 세미한 티끌 같겠고 강포한 자의 무리는 날려 가는 겨 같으리니 그 일이 순식간에 갑자기 일어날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레와 지진과 큰 소리와 회오리 바람과 폭풍과 맹렬한 불꽃으로 그들을 징벌하실 것인즉 아리엘을 치는 열방의 무리 곧 아리엘과 그 요새를 쳐서 그를 공고하게 하는 모든 자는 꿈같이 밤의 환상같이 되리니 주린 자가 꿈에 먹었을지라도 깨면 그 속은 여전히 비고 목마른 자가 꿈에 마셨을지라도 깨면 곤비하며 그 속에 갈증이 있는 것 같이 시온산을 치는 열방의 무리가 그와 같으리라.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너희는 맹인이 되고 맹인이 되라. 그들의 취함이 포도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며 그들의 비틀거림이 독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 눈을 감기셨음이니 그가 선지자들과 너희의 지도자인 선견자들을 덮으셨음이라. 그러므로 모든 계시가 너희에게 봉한 책의 말처럼 되었으니 그것을 글 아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면 그가 대답하기를 그것이 봉해졌으니 나는 못 읽겠노라 할 것이요, 또 그 책을 글 모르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면 그가 대답하기를 나는 그를 모른다 할 것이니라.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우리 14절 다 같이 할까요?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총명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아멘. 사실 이사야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 또 성경에 나타나는 우리 선지서를 읽을 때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괴로울 수 있어요. 끊임없이 경고합니다. 심판을 이야기하고 또 그런가 하면 회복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이사야 선지자, 이 메시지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아 백성들에게 증거해가는 이 선지자의 입장을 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참 힘들겠다. 몇 주 전에도 나눴습니다만은 옷도 다 벗고 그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 가야 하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을 때 그와 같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하나님의 백성에게 외치라고 그렇게 하라고 하면 그렇게 행해 가야 하는 것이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구약에 하나님께로부터 친히 기름 부음을 받는 자 세 가지 직분이 있어요. 하나는 왕직이고 또 선지자고 제사장직입니다. 특별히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해야 할 일, 또 하지 말아야 할 일, 잘못했을 때 경고해가는 이와 같은 일들, 사실 이 세 가지 직 다 어려워요. 근데 우리가 꼭 기억해 가야 할 것은 이 직이 구약에는 특별한 사람들이 되어 있지만 오늘 우리에게 <clears throat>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 사도 베드로가 정확하게 얘기해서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또 이 땅에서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는 선지자와 같은 역할을 누구에게 주셨습니까? 목사에게만 준 것 아니고 직분자에게만 준 것이 아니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었다라고 하는 것을 놓치지 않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 말씀을 대할 때 어떤 성경을 나든 제가 늘 강조합니다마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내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이것 놓쳐버리면 우리가 엄청난 실수를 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항상 나 자신에 관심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 나라고 하는 사람이 왜 이럴까라고 하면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죄책감에 빠지고 그야말로 엉뚱한 길을 걸어갈 수 있어요. 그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인도해 가시는구나, 말씀을 통해서 예수를 믿고 거듭난 존재라고 한다라고 하면 어떤 말씀을 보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여기에 초점을 놓쳐버리면 곤란합니다. 또 하나, 어떤 말씀을 받을 때 나에게 적용해야지 다른 사람에게, 뭐 아내에게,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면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영적으로 그야말로 백치 수준으로 나타날 수 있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괴롭게 하겠다. 심각한 이야기죠. 괴롭게 하겠다. 무엇으로 괴롭게 합니까? 사면으로 둘러 진을 치며 너를 에워쌀 것이다. 전쟁을 일으켜서 괴롭게 할 것이다. 이 무엇입니까? 징계하겠다는 거죠. 심판하겠다는 것입니다. 근데 한번 여쭤볼게요. 왜 징계하고 심판하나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와 같은 말씀을 주시는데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자기 백성이기 때문에. 자기가 택한 백성이고, 쉽게 이야기하면 내가 낳은 아들이기 때문에, 마치 부모가 자녀가 잘못할 때 너 그러면 안 돼, 그와 같은 차원이라고 하는 것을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나누기 원하고요. 근데 언제 징계와 심판이 임합니까? 다른 데 없어요. 백성이 곁길로 갈 때입니다. 그 절기는 지킵니다. 예배는 드려요. 봉사는 해요. 그 제단에서 막 제물은 태우거든요. 예배는 드리는데 오늘 말씀에 뭐라고 합니까? 자기 백성들에게 향해서 주시는 말씀이 2절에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아리엘 아리엘 다윗이 진친성, 이 똑같은 말입니다. 아리엘, 이 아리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라이언, 엘 하면 하나님의 사자인데 대부분 학자들은 예루살렘을 두고 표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다윗이 진친성 뭡니까? 예루살렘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백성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뭔가 하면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겠다. 그래서 대부분 학자들은 그래요. 이 3절 사건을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죠. 다른 데는 그야말로 다 짓밟아서 예루살렘 성만. 그런데 굉장히 어려운 일들을 당합니다마는 아시다시피 히스기야 그리고 신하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엎드립니다. 근데 왜 이와 같은 일들, 그래서 물러가긴 갑니다마는 히스기야 왕의 부친인 이 아하스 시대에 엄청난 못된 짓을 합니다. 성전을 자기 마음대로 옮깁니다. 아무데나 예배 드리고 우상을 숭배해 가도록 하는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근데 뒤이어서 히스기야 왕이 왕을 되어집니다마는 이와 같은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일어났던 일들이 백성들에게 지도자 사이에서도 일어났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이와 같은 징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와 같은 아리엘을 괴롭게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전쟁이 일어나고 괴로운 일, 심판이죠. 징계를 하느냐? 다른 것 없어요. 예배는 드립니다. 내 마음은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갔다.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그야말로 사람 수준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따가운 징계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좀 기억해 가야 되겠는데, 이와 같은 일들이 언제 일어납니까? 어제 그야말로 예수님 탄생하기 전 약 700년 전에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1세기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오셔서 백성들이, 사람들이 급해서 배가 고파서 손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을 때에 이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야, 너 예수님과 함께 있는 그 사람들을 두고 너를 어떻게 그렇게 무식하게 손도 씻지 않고 먹느냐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인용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입술로는, 너희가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그게 마태복음 15장에 나타나는 말씀이죠. 근데 왜 한번 보십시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심판의 행위인 것으로 이해를 해 갈 수 있습니다. 동시에 그것은 뭐예요? 굉장히 사랑에 온몸으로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너 그러면 안 돼. 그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때 우리가 좀 또 나누고 가야 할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 일어나면 고통당할 뿐만 아니라 어떤 위기가 일어나는가? 여러 가지 위기가 일어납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영적인 무지 상태입니다. 왕도 제사장도, 그다음 선지자도, 백성들도 할 것 없이. 그래서 그게 이제 9절 이하에 쭉 나타나는데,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너희는 맹인이 되고 맹인이 되라. 맹인이 되라가 아닙니다. 맹인이 되었다는 거예요. 앞을 보지 못해요. 그들의 취함이 포도주로 말미암이 아니고 그들의 비틀거림이 독주로 말미암이 아니니라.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시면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자기가 어디로 갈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 다음 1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셨다. 이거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근데 지식이 있는 사람에게 성경을 읽으라고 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내가 그 책이 봉해졌기 때문에 내가 읽지 못하겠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죄송합니다만 맛이 갔다 이야기예요. 영적으로 백지 상태가 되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징계가 일어나면, 심판이 일어나면 이와 같은 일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 어떤 무엇에 딱 매이면 다른 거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해 가야만 합니다. 선지자, 지도자의 영적 상태가 어두우면 말씀을 읽을 수가 없어요. 읽었는데도 들을 수가 없어요. 악한 영에 의해서 사로잡힙니다. 그래서 지도자가 영적 상태가 백지가 되어지면 분별력을 잃어버립니다. 그 나라에 전쟁이 일어납니다. 망합니다. 그것이 아하스 왕 때부터 일어났어요. 근데 참 감사한 것은 오늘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와 같은 징계 심판이 일어나지만 뭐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본뜻이 아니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회복하시는 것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지금 말씀해 가고 있잖아요. 징계 심판, 그 다음에 뭐예요? 남은 자가 있다. 그루터기가 있다. 그리고 회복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해 가시는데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그럴지라도 내 대적의 무리는 세미한 티끌 같겠고, 예, 앗수르가 쳐들어왔는데 티끌처럼 후 불면 날아 가버린다. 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이미 예언을 하신 것이죠. 그래서 날려가는 겨 같으리니 그 일이 순식간에 갑자기 일어날 것이라. 아시다시피 히스기야가 신하들이 엎드렸을 때 하루아침에 앗수르 군대가, 산헤립 군대가 그야말로 쑥대밭이 되어지고 물러가고 말아버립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다른 것 없어요. 왜 징계하십니까? 내 백성이기 때문에.
여러분, 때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도 고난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잘못이 없는데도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아무런 잘못하지 않는데 갑자기 술 취한 운전사가 나의 자녀를 들이박아서, 죄송합니다, 불구자가 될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어요. 그 얼마나 괴로운 일이에요. 그때 어떻게 하시겠어요? 욥 보세요. 그와 같은 일들이 타락한 세상에서는 악한 영이 갖은 수단으로 우리를 공격해 갈 수 있습니다. 동시에 내가 잘못했을 때 이와 같은 괴로운 일들을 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다른 것 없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내 백성이기에 징계, 심판, 채찍 말씀하지만 동시에 너를 괴롭히는 일들, 이와 같은 것들이 바람 휘 불면 날리는 겨처럼 휙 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지 않으면 우리 모두는 실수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내 말씀을 마무리하겠는데요. 나에게 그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고 사업이 실패하고 불편한 인간관계가 일어나고 환난을 만나고 어려움을 만날지라도 다른 것 없어요. 내가 믿고 의지해야 할 분은 하나님. 내가 예배를 해야 할 분은 나를 지으신 그 하나님. 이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붙잡고 고민하고 회개하고 울지 않으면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영적인 백지 상태로 이와 같은 일들 일어날 수 있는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어떤 일들이 일어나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그와 같은 결단으로 남은 생에 복된 삶을 자자손손 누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조금